나 괜찮아. 됐어? 됐다! 됐어? 됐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오늘? 야, 나 오늘 됐다. 어떡해? 애기 우는 걸 보고 마음이 뛴다면 문제가 있겠지? 오늘 영상 제목은 지창민 그만 보려 합니다. 지창민 그만. 오로지 그만 보려 합니다. 가자! 넌. 그럼 끝나고 바로 뛰어. 바로 가? 진짜 바로 뛰어가야 돼. 안. 너무 귀여워. 이렇게 보니까 나 그래서 이 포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저 펄펄 포스터가 사고 싶어. <laughs> 맨 뒤 중앙, 정중앙. 좋은데? 응. 넓게 보고 좋은 거지. 아, 괜찮아. 헐, 진짜 떨려. 떨리네. 2회차. 짜잔, 2회차. 귀여워. 팽찬이 나온 게 너무 귀여워. 지금 색감은 찬이가 제일 잘 맞는데? 혼자 드레스 코드 맞춰온 기분. 이건 브이로그에 넣어놔야지. 귀여워. 낯가리는 중. <laughs> 왠지 내 카메라 쳐다도 안 보는 게. <laughs> 나. 못 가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데. 생각 아니죠. 이번에도 쌩쌩이 맞아. 너무 예뻐. 이거 너무 귀여워. 어머. 귀여워. 좋은 협조한다. 그랬는데 괜찮아. 그만 말해! <laughs> 내 이름 그만 말해! 토스양을 주는 여자가 있다. 진짜 누가 봐도 토크만 산 사람이잖아. 안녕하세요. 뭘 끊어버렸어. 다시 시작했어.
<laughs> 아니야, 나 괜찮아. 근데 됐어, 됐어, 됐어. 난 이걸로 충분한 것 같아. 나 이걸로 충분한 것 같아. 야, 됐다. 됐어? 됐다. 됐어? 됐다. 지금 이게 멤버 얼굴이야?
까봐. 어. 아. 내가 너무 준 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다다이체, 다다이체. 중복이면 어떡해? 너무 좋은데?
똑같은 데서 골랐어?
아니, 다른 데서 골랐어.
현재.
현재?
재현이.
재현이 근데 너한테 봤잖아. 어?
어? 필름 영원히 나오면 나 주라.
아, 아니야. 중복이야, 중복. 어, 아니네?
아니야, 다를 수도 있어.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나도 딴 데 봐.
응, 딴 데 봐. 어딨어?
야, 얘 함께 뽑아야 돼.
야, 나 좀 쩌는 것 같아.
됐어?
야, 나 좀 쩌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내가 재현이 나올 거라고 했지. 근데 나 이거 너 주려고 가져왔는데. 또 가져, 그냥.
왜 긴장감이 없어?
이거는 양도를 받으면 되니까.
<laughs> 긴장감 없다며요? <laughs> 긴장감 없다며요? 긴장감 없는 거 진짜 너무 강렬하게 뽑는 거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이거 먼저.
야, 우리 창민이잖아. 감사합니다.
이거, 나 이거 있어, 너 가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딴 데 보고 있어봐. 어? 있었던 거 같은데, 너?
주연이니?
너 지훈점이야?
어, 있어. 나 있어.
<laughs> 너 완전 지훈점인데, 그러면?
이것도 너 주려고 가져왔는데.
뭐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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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찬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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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얌전히 좀 뜯으면 안 될까?
지연아, 잠깐만. 자리 좀 쓸게. 어, 다른데?
누구야? 그 내가 줬잖아.
나 이거 없어.
없겠지, 안 깠으니까.
아니야, 나 옛날에 깠어.
야, 넌, 잠깐만. 됐어? 됐다. 됐어? 너 오늘 좀 쩐다.
엄마가 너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오늘?
어떻게 딱 나오냐?
야, 나 오늘 됐다.
나는 안 됐어, 오늘.
너 또 자야 되나? 지윤이야.
손이 <laughs> 발발발발 떨리시는데? 현재 아니야?
상현이, 상현이, 상현아.
상현이야? 제대로 안 보여.
기다려봐.
아, 기다려.
나 근데 이건 진짜 누가 나와도 상관없거든. 보이보드는 너무 예뻐, 다 이거. 괜찮아? 사장님 안 되면?
응, 응.
이거는?
너가 만족할 수 있어.
제발. 나 이 장 너무 좋아. 나 이 장 너무 좋아. 아, 너무 예뻐. 오빠, 오빠, 오빠 사랑해요. 내가 생각 못 간 하늘 여기서 푸는구나. 어. <laughs> 진짜 안 된다며. 양도 받으면 된다며.
아, 이거는 양도 받으면 되는데 이거는 비싸단 말이야. 필름도 비싸고.
나랑 다른 거 같은데?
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달라. 달라.
에릭이야, 리기.
예쁘잖아. 너무 예쁘다.
현재 나왔다.
재현아, 이거 왜 거기서 나와? 오빠 왜 거기서 나와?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야, 이거 너무 예쁜데?
그치? 너무 예쁘지?
야, 이거 너무 예쁜데?
상현이랑 가는 중.
가방 개 조그만 거 들고 왔는데 진 게 많아. 일단 이건 내 거. <laughs> 우리 항상. 이건 또 뭐야? 너무 귀여워. 찐빵에 한 입 잡아먹게 넣어보기. 이건 무슨 향수지?
그 영훈이 프리드림말 소분한 거.
영훈이 그거. 응, 그거랑.
5번, 5, 5번 미만으로 뿌렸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고마워. 땡동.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미쳤는데? 미쳤는데? 너무 귀여운데? 어, 너무 귀여워. 가자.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엽다.
그치? 우와. 야, 대박이지?
선우도 파네?
야, 근데 너무 예쁘게 만들었는데? 귀여워. 여기도 당근이네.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최수종거리 또 뭔가를 사준다.
빨리 골라.
넌 뭐가 더 나은데?
나는 빨리 너 골라.
뭐가 더 우리 애기 같아?
뭐가 더 너네 애기 같냐고?
응. 이거 약간 그거야. 소세지 팔도 그 소리 뭔지 알지?
맞아. 어, 알아.
알자마자 그런다고? 너도 골라봐, 제발.
싫어. 안 갈래 건데?
하나만 골라주면 안 돼? 하나만 가져주면 안 될까?
싫어, 싫어, 싫어.
<laughs> 뭐라도 가져주면 안 될까?
하루 에어팟 케이스 어때요? 하루 에어팟 케이스 어때요?
이야, 나쁜 것만은 아니래. 야, 아니요.
이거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이렇게 귀여운 우리 선우 같은 게 하필 이거?
아, 이것 좀 해주세요, 제발요.
야, 조금 힘들어요. 야, 저건 들지 못해. 어디 가서. <laughs> 아, 저 에어팟 있어요. 절대 못해. 최수종. 갑자기 플렉스가 마우스패드랑 결제하는 녀석. 이래서 최수종 힘들다. 이렇게 별일 없는 척 하시네.
별일 없는데.
가자, 가자, 럭키월드. 김선우. <laughs> 선우랑 상민이네. 그래? 됐다. 드디어 하나 사준다. 드디어. 너무 좋아. 내가 무조건 사줄게. 어? 아니, 내가 사준다고. 아, 이거 우리 진짜. 이거 진짜 창민이다. 자, 여기 진짜 이뻐. 나 이거 찍어주면 안 돼? 안 예쁜 척한 거지? 여기 원래 형사였었어.
여기.
형사에서 바로 이어서 한 거야. 아, 진짜. 장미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너무 예뻐. 찍을 거 다 찍은 것 같아. 여기 333 나오자마자 몽글방. <laughs> 나왔는데 또 학년이 생각. 귀여워. 아, 이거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단추고 해놓은 거 갑자기 들려서. 우리 사랑둥이.
따라왔어?
다시 찍고 있어, 내가 걷어 차버렸어, 내 거. 너무 예쁘잖아. 양원이를 어디 붙일까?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귀여워.
이거 완전 김영호. 이거 완전 김선우. 이거 완전 에릭이.
아, 근데 에릭이 진짜 귀여워.
이거 너무 에릭이잖아.
아, 여기 나비도 있었네. 게이드. 원하는 게 다 있었어. 캐비문 소녀지만 사랑이니까.
귀여워. 김영훈 그 자체야.
앞면 이렇게 꾸밀 거야.
다시 하라고 말하면 너가 날 때릴 것 같으니까 말 안 할게.
지금도 충분히 예뻐, 이거.
응, 너무 귀여워.
됐지? 아, 여기가 좀 비었다.
귀여워.
됐다.
귀여워. 진짜 와글와글이다. <laughs> 귀여워, 김영훈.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하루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야, 이렇게 갖다 대니까 진짜 작은 게 느껴진다.
귀엽잖아요. 그치? <laughs> 어디든 붙이겠다는 의지. 그치?
실패하였습니다.
별안간 꽃받은 녀석. 너무 예뻐. 같이. 같이. 이쪽으로 가져와. 아니, 이쪽으로 가져오라고. 짜잔. 마라탕 거봐요. 레모네이드. 귀여워. 진짜 레모네이드네. 자, 레모네이드 하나요. 2,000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왠지 이거는 언니가 좋아할 것 같은 생카였어.
맞아.
어.
그러니까
진짜 예뻐. 근데 안에 막 꾸며져 있진 않는데?
와, 모르고 갈 뻔했어.
평생 후회할 뻔했어.
근데 모르고 가시는 분 진짜 많아요.
아, 진짜요?
네, 몰랐어요. 네, 그 거기에 공지 안 써져 있나요? 제가 공지를 제대로 안 보고.
<laughs> 가야지라는 마음 하나로.
아니, 급하게 일단은 그럴 수 있어. 네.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어떻게? 애기 우는 걸 보고 마음이 뛴다면 문제가 있겠지? 어디다 붙이지? 어디다 붙이지? 머리 위. 어, 좋아. 난 키가 크니까. 안 돼! 완전 가능이지. <laughs> 언니 안 되면 말해. <laughs> 알지? 어때, 버거워? 학년이 생카온 창민이.